환영합니다. 오늘의 안동의 농산물 백진주쌀과 길안사과의 홍보 배틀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백진주쌀 홍보팀에서 선공을 하겠습니다.
백진주쌀은 천구백구십일 년 농촌진흥청이 연구한 일품이라는 벼를 돌연 변이 처리해서 이천일 년에 등록한 벼가 백진주입니다. 흰 쌀알이 뽀얗고 윤기가 흐르는 모습이 마치 진주 같다고 해서 붙여진 것으로 전해집니다. 밥을 지을 때 물에 불리지 않고 일반 쌀보다 물을 십 퍼센트 정도 적게 사용해야 더욱 맛있으면 밥이 쉽게 상하지 않고 식어도 딱딱해지지 않는 특징이 있습니다. 안동에서는 이천이 년부터 본격적으로 재배되기 시작하여 이제는 안동 브랜드 쌀이 되었습니다. 안 먹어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먹어본 사람은 없다. 경북 안동 지역에서 재배되는 백진주 쌀은 해마다 품절 대란으로 안동 명품 쌀로 확고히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역시 안동 지역에 없어서 못 파는 쌀, 매년 품절하는 쌀답게 다른 지역에 비해서도 월등한 맛과 품질을 자랑하는 안동 백진주쌀이었습니다. 다음은 길안사과 홍보팀의 반격이 되겠습니다.
청정한 길안천과 산세가 천지간의 으뜸이라 해서 길안사과입니다. 길안은 맛있는 사과를 생산하기에 매우 적합한 자연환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청정 일 급 수수질의 길안천이 길안 전역을 휘돌아 깨끗한 농업용수가 풍부하고 주변이 산으로 둘러싸인 골짜기 지형과 밤낮의 일교차가 커서 과일이 다 고르고 과즙이 풍부하여 식미가 우수한 사과를 생산할 수 있는 자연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길안 사과를 통해서 지역 경제와 농업을 지원하며 지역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길안 사과를 소비하며 안동의 아름다운 문화를 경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역시 안동의 높은 퀄리티와 아름다운 외관과 당도 높은 맛을 가진 길안사과네요. 이거 정말 누가 이겼는지 판가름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제품이 안동 최고의 특산품일까요? 여러분들의 선택은?